오늘은 과거의 국민정석, 바둑을 둘 줄 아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두었었던 날일자 협공에서 안쪽 젖힘의 변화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과거 정석하고는 변화가 완전히 달라졌으니까요. 오늘 영상 꼭 감상해 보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강력한 수법과 새로운 변화들 익혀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할게요. 수순을 살펴보면 날일자 협공에서 흑으로는 이 3-3을 붙여가는 수가 최선의 반격이자 정수입니다. 과거 이제 정석이지만 인공지능 시대에서도 이 수를 추천하고요. 오직 이 한 수예요. 왜냐하면 백이 이제 건너가는 자세가 너무 좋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건너가게 되면 백의 실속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흑도 백을 이제 역습하면서 차단하는 유일한 반격입니다. 이렇게 붙였을 때 이제 여러 선택이 있지만 오늘은 먼저 안쪽 젖히는 변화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흑도 끊어야 되는데 이렇게 건너가고 이때도 흑은 백의 약점을 이제 최대한 추궁하고자 끼우는 수가 맥점이거든요. 그냥 한 점이 공격을 했을 때 뭔가 잡히지 않는 형태이기 때문에 오히려 흑이 무리스럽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면 망하는 거고요. 그래서 백돌의 약점을 찾고자 끼우는 수가 이제 맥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끼워가면 바깥을 치게 되고 나오고 단수를 쳐서 이렇게 아마도 이 정석은 정말 많이 두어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두게 되면 결과는 어떨까요? 승률 알아보면 여기서 흑이 57% 정도로 우세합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흑이 이렇게 두지 않아요. 더 좋은 수가 있는데 과거에 좀 복잡하다고 여겨졌던 고수들만의 정석 선택, 이 두 점 살리는 이 밀어가는 수법 기억하실 겁니다. 이 미는 수가 지금 통렬해요. 축관계가 발생하는데 백이 이었을 때 이제 흑이 단수를 치고 백을 몰아가게 되는데 이 축을 보셔야 됩니다. 축 머리에 흑돌이 놓여 있죠. 그래서 백이 곤란합니다. 백으로는 이제 귀를 이제 살리는 수밖에 없어요. 늘어서 막아가게 되고 이렇게 되면 과거 정석 수순인데 여기서도 이제 양단수라고 해서 한 점 단수 치게 되면은 느는 자리가 선수이기 때문에 흑이 곤란하죠. 그래서 바깥쪽 치게 되고요. 이제 과거 정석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만약 쉽게 둔다면 싸우는 게 싫다면 이곳을 쳐서 이렇게 두는 정석도 있었죠. 이렇게 두면 흑이 굉장히 좋은데요. 승률 알아보면 86% 정도로 크게 우세합니다. 네, 이렇게 두면 백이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으로 이제 이어서 이렇게 전투로 이끌어가는 그런 진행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밀면 한 칸을 띄고 잇고 호구 치면 막아가고 이런 식으로 두었는데, 근데 이제 수순 가운데 보시면 이 미는 수가 좀 당연시 여겼던 한 수였거든요. 이게 상대에게 이 밀어가는 자리를 허용하면 눌려서 당했다라는 건데, 근데 아니더라고요. 지금 인공지능은 이 미는 수 자체가 승률이 꽤 떨어지고요. 만약 밀어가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되면 백이 이렇게 밀고 밀었을 때 막상 백의 실속이 괜찮습니다. 놀랍게도 이렇게 되면 호각이에요, 정석이. 아까 제가 흑이 유리한 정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되면 만만치 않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흑으로는 이렇게 미는 수가 아니라 중앙에 그냥 한 칸 뛰는 행마를 추천해요. 이렇게 심플하게 약점을 지키고 백이 이렇게 밀어가더라도 눌러가더라도 전부 그냥 당하는 것 같지만 전부 받아주더라도 한 수 한 수 받아주면서 집을 챙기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결과는 어떨까요? 놀랍습니다. 흑이 82% 정도로 크게 우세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는 약간 기백을 중시했어요. 실속보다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눌러갔을 때 받아줄 수밖에 없다, 좀 당했다라는 그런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오히려 하나라도 집을 챙기는 실속이 중요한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오히려 백이 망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석은 이제는 찾아보기 힘들어졌어요. 백으로 위로 단수 치는 수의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과거 정석은 잊으세요. 위편 단수 치는 수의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잡기만 하더라도 흑이 약간 좋고요. 이렇게 꼬부려서 나왔을 때 흑이 큰 우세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백으로 이제 다음으로 아래편 치는 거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이렇게 아래편 치는 것도 과거에 좀 두어졌던 정석인데 이때 아래편 치게 되면 흑도 단수를 치고 따내고 빵 따냄, 빵 따냄 바꿔치기는 어떨까요? 여기서 승률 알아보면 흑이 62% 정도로 우세합니다. 빵 따냄 바꿔치기가 귀에서의 그 빵 따냄을 한 흑에게 조금 더 유리하다고 손을 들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백으로 이제 나오고 싶잖아요. 그러면 흑으로 이제 이어서 두텁게 지켜두시고요. 그러면 흑도 지금 한 점은 그냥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백으로 약점을 이제 지킬 수밖에 없는데 여기도 이런 식으로 지켰다가는 백돌이 잡혀버리죠. 그래서 양쪽 끄는 지킴을, 끊음을 없애는 이렇게 꼬부리는 빈삼각의 수가 우형이지만 맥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게 되는데 흑도 돌을 버리는 작전을 취하게 되면서 이것도 지금 과거 정석 막는 거였잖아요. 막는 수 낙수입니다. 이렇게 한 칸 뛰는 걸 추천하고요. 이렇게 되면 백이 망했다라는 거예요. 많이 당했어요. 승률 알아보면 흑이 83% 정도로 크게 우세합니다.
네, 그래서 아래편 단수 치는 것도 결과가 좋지 않아요. 위를 쳐도 좋지 않고 아래편 단수 쳐도 좋지 않은데, 그러면 백의 최소는 어디일까요? 백으로는 네, 귀에 한 점 단수 치는 수가 좋습니다. 이제 빵 따내는 수가 워낙 두텁기 때문에 이렇게 따내는 순간 백이 조금은 좋아져요. 여기서 승률 알아보면 백이 54% 정도네요. 그래서 흑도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단수를 치면 똑같이 바꿔치기가 되었을 때 이미 활용이 되었다는 거예요. 아까 빵 따낸 바꿔치기 흑이 좋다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상황이 달라졌죠. 여기서 승률 알아보면 백이 67% 정도입니다. 그래서 흑도 이제는 이어서 받아야 돼요. 이렇게 이어서 받을 때 여기서 백은 이제 흑을 막아서 강하게 이제 압박을 하는 것이 정수가 되겠고요. 여기서 백도 이제 끊어서 이런 식으로 백돌의 약점을 이제 끊어놓고 축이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 점을 제압해서 두게 되는데, 이렇게 두었을 때 백으로 축 머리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제 귀는 잡혀 있죠. 귀는 깔끔하게 잡혔죠. 근데 흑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두어가면 백도 축 머리를 사용해서 충분히 두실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사실은 백으로 이렇게 두어가면 아까 제가 이제 축 머리 사용해서 둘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두면 결과가 흑으로 약간은 우세합니다. 실제로 여기서 승률 알아보면 흑의 승률이 54% 정도인데요. 워낙 두터워요. 이곳을 두어가고 꼬부려 놓고 선수인데 이곳까지 이제 두어가게 되면 막는 것도 선수이거든요. 자충 때문에 받지 않았을 시에 이곳을 이제 꼬부리게 되면 자충으로 백이 잡히는 형태예요. 양자충으로. 아주 위험하죠. 그래서 좀 당하는 형태죠. 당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끊어놓고 이제 한 번 더 지켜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흑이 조금은 두텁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만약 이 정석을 사용한다면 흑이 조금은 우세한 결과이기 때문에 그냥 두는 것보다는 아까 제가 여기서 물론 그냥 두더라도 약간 나쁜 정도니까 두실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서 더 유리한 상황에서의 그 젖히는 정석 선택을 알려드릴게요. 놀랍게도 축 머리가 만약 이렇게 걸쳐서 있는 자리에 놓여 있다면 날일자 협공의 수가 아주 유력합니다. 흑은 똑같이 붙여야 돼요. 그러면 젖히고 넘었을 때 끼울 수밖에 없는데 아래편 단수를 치고 네, 귀에 단수 치고 변에 단수 치고 귀 단수 변 단수 이렇게 기억하세요. 약간 헷갈리실 수 있어요. 모양이 좀 비슷해서. 네, 이렇게 되었을 때 흑도 이을 수밖에 없는데 이제 막는 것이 아니라 변 쪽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아주 강력해요. 나오는 수가 이 축 머리에 백돌이 놓여 있어서 흑이 곤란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축 머리가 있어서 흑도 돌을 버릴 수밖에 없어요. 두 점을 버릴 수밖에 없는데 끊어놓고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두어가게 되는데, 이때 이제 백이 만약 두 점을 잡는다면 서로 타협으로 전개가 되는 거고요. 막아서 흑도 백돌 버리면서 전개가 되는데, 여기서 승률 알아보면 흑이 47% 정도로, 네, 48% 상호 호각입니다. 붙이면 그냥 당해서 받아주세요. 괜히 따라서 젖히다가 더 많이 활용을 당하니까요. 그래서 그냥 이곳을 젖히더라도 또 따라 젖히면 어차피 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받는 걸 추천하고요. 이렇게 받았을 때의 결과가 여기 48% 정도로 만만치 않습니다. 이렇게만 두더라도 만만치가 않은데, 근데 문제는 여기서 백이 이제 계속 이런 식으로 밀어가면 아주 골치가 아파요. 네, 싸움을 유도해서 두어가면, 이렇게 밀어가면 지금 흑도 이곳을 늘어가고, 그러면 이 귀에 두 점을 이제 뒷맛 때문에 아까 패맛이 있는 형태, 제가 이제 받지 않았을 때 이렇게 약간 패맛이 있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먹여쳐서 단수를 치게 되면 지금 보시면 그냥 느는 것은 자충 때문에 흑이 안 돼요. 흑이 잡혔지만 이렇게 먹여쳐서 단수 치는 수가 성립하거든요. 그래서 따냈을 때 패가 일어나는데 큰 패죠. 꽃놀이 패이기 때문에 백이 곤란합니다. 그래서 백도 받아두어야 되는데 이렇게 두고도 얼마든지 둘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승률 알아보면 흑이 48% 정도이고 상호 호각입니다. 근데 실전 심리상 이거 잡고 싶잖아요. 잡으면 승률이 많이 떨어져요. 네, 백이 6대4 정도로 우세합니다. 그래서 잡지 않고 선수를 잡아서 두어야 되는데 좀 뭔가 허술하고 불안하죠. 흑으로. 저는 백을 잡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백이 축이 유리할 때, 축 머리가 놓여 있을 때 이 날일자 협공 정석이 아주 유력한 선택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이제 과거 정석 수수는 잊으세요. 끼웠을 때 위로 단수 치는 수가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축이 지금 백이 유리하죠. 이 축 이었을 때 이렇게 단수 치게 되면 백이 축이 유리한 상황이어서 둘 수 있을 것 같지만, 지금도 이렇게 단수만 치더라도 이 정석의 그 변화가 인공지능은 흑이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백이 좀 당했다라고 보고 있어요. 여기서 승률 알아보면 흑이 57% 정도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귀 단수, 귀 쪽 단수 먼저 치시고요. 나올 때 다시 변의 단수, 이렇게 아래편 단수를 두 번 치는데 귀 단수, 변 단수 이렇게 기억하시고, 축 머리가 있을 때 사용하는 이 늘어가는 수까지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되면 아마도 여러분들 그 축머리 유리할 때 사용하면 큰 무기가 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축이 불리하다면 그냥 막아서 두실 수가 있는데 아까 보여드렸던 이 변화에서 끼웠을 때 단수 치고 또 한 번 이렇게 단수 치고 막아서 두실 수가 있는데 흑이 끊어서 한 점을 제한만 하더라도 이 결과는 흑이 약간은 두텁습니다. 물론 백으로 축머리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지만 이 결과 자체가 이렇게 활용을 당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백이 좀 눌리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흑으로 좀 둘만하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날일자 협공에서 이 붙이고 안쪽 젖혀가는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제 과거 정석은 잊으셔야 되겠죠. 변화가 정말 많이 바뀌었고요. 특히 여기서도 백으로 다양한 선택이 있는데 뭐 안쪽 젖히는 변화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렸지만 이제 귀를 젖히는 변화 또는 날일자로 두는 변화 또 이렇게 두 칸으로 벌리는 변화 다양한 변화들이 있는데요. 차기의 강좌에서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축이 유리할 때 이렇게 안쪽 젖히는 수가 유리하다는 거, 이게 핵심이에요. 축머리가 있을 때 이렇게 끼워가고 단수, 귀단수, 변단수 치고 늘어가는 거. 네, 이렇게 두어가는 거 또 새로운 수법이고 강력한 수법이고 또 함정수가 아닌 실제로 바로 사용 가능한 유력한 정석이니까 실전에서 꼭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바둑퀸 채널 구독 부탁드릴게요.